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전에 찍었었는데 올렸었어요. 근데 좀 추가된 내용? 그런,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내용, 아, 내용이 아니라 립 제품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네, 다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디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삼 호 오렌지 레드예요. 가격 설명해드리고 간단한 그런 설명들만 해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시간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런 색상이고요. 얘는 이 호 리얼 레드예요. 여리여리한 레드빛이 나는 그런 틴트입니다. 얘는 육 호 마녀 레드. 얘는 이제 팔지 않고요. 할로윈 기념으로 나온 건데 저도 그때 사지는 못하고 네, 중고로 네, 구매를 했습니다. 똑같이 얘도 사천 원이었어요. 그 다음에 디어달링 틴트 오 호 앵두레드. 얘는 살짝 오렌지빛이 돌아요. 얘는 정말 입구가 더러워진 만큼 사용을 많이 했다는 증거인데 색깔이 너무 강렬하기도 하고 되게, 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색깔이에요. 제가 진한 색상을 좀 더 좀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두레드, 자몽레드 이렇게 두 개 더 있는데요. 얘 같은 경우는 핑크색 뚜껑이에요. 근데 개봉을 하지 않아서 발색은 네, 나중에 뜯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이 호 레드예요. 얘는 삼 호도 써보고 싶은데 제가 아직 이 호밖에 구매를 못해가지고 게다가 토니모리가 좀 멀리는 편이라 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써요. 약간 요 색상이랑 비슷한데 여기 확실히 더 다크한 그런 레드 색상입니다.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딩 틴트 삼 호 탱고 레드. 얘 같은 경우는 촉촉한 타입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어, 사기 잘했어요. 저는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. 냄새도 정말 제 취향이고요. 핑크 레드 색상입니다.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-, 워터 틴트 이 호 레드 마-, 레드망고. 얘는 많이 아실 텐데 사천 원이고 스크류바 냄새 나요. 진짜 좋아요. 저는 이 냄새. 요런 되게 밝은 오렌지 레드 색상입니다. 에이지 투엔이스 볼륨 립 틴트 오일 이 호 체리 핑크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엄마한테 받았어요. 새로운 제품이죠. 되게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잘 휘어져가지고. 디자인도 뭐 그냥 괜찮고 해서 입술 건조할 때 발라주면 좋더라고요. 색상은 요런 색상입니다. 어퓨 더 빨간 틴트 사과. 얘 같은 경우는 틴트만 거의 사용을 하는데 요 틴트는 제가 졸사 찍을 때 정말 많이 썼어요. 글로즈는 잘 안 열려가지고 제가 소개를 못 해드릴 수 있는데 열렸네요. 색깔이 되게 없어요. 글로즈도 제가 많이 안 썼는데 양도 정말 적고 오천 원이에요. 게다가 요건 딱히 추천 안 드려요. 요건 가격을 저도, 저도 잘 모릅니다. 요런 틴트 여긴 글로즈 부분입니다. 아리따움 컬러 래스팅 틴트 구 호 텐저린 걸. 지속력 가빈 틴트로 알려져 있죠. 얘는 팔천 원이고요. 되게 바르면 매트하고 끈적끈적 거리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렌지 레드 색상인데 레드가 훨씬 많이 도는 그런 색상입니다. 더페이스샵 멜팅 컬러 립 크리머. 얘는 사 호 로즈 쿼츠예요. 얘는 제가 사용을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입술에 바르면 제가 이것도 엄마한테 받은 건데 색깔이 되게 저한테 잘 맞지, 맞지는 않, 않더라고요. 근데 짝 그냥 핑크기 때문에 그나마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더 촉촉 삼 호 입술 깡패. 얘는 벨벳 막 그런 시즌도 나왔는데 저는 더 촉촉으로 가지고 있고요. 제가 촉촉한 걸 좋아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중고로 구매했는데 그냥 색깔이 너무 진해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잘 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이니스프리 에코루스 틴트 이 호 오렌지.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일 때마다 쓰는 틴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만큼 가볍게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. 색깔도 한 번 바르면 거의 티가 안 나더라고요. 이런 색상입니다. 어퓨 수제비표 틴트 자몽. 얘는 워터 틴트인데 안 써서 팔까 생각 중이에요. 팔아서 돈, 돈 모아가지고 다른 틴트 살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는 딸기고요. 두 개 다 어퓨 제품인데 정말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산 이후로 막 한두 번 쓰고 진짜 거의 다 안 썼어요. 그만큼 양이 별로 남아있고 이런 색상입니다. 그냥 에뛰드의 그 색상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잉크 틴트랑. 다음에 이제 립밤 소개해드릴게요. 러블리믹스 립케어 크림 삼 호 망고 버터. 튜브형으로 돼 있고요. 얘는 딱히 발색 보여드리도록 안, 않겠습니다. 삼천 얼마요? 사천구백 원이었나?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. 보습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얘 공룡알 립밤이고요. 피치향으로 구입을 했는데요. 이 같은 경우는 각질 부각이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냄새도 피치향이라서 제 취향 저격이고요. 얘는 앵두 입술 틴트 립밤이라고 적혀있는데 더페이스샵 제품이에요. 이렇게 안에는, 밖에는 틴트 안에는 그 립밤인데 이거는 딱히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색상을.
다음에는 얘는 니베아 립밤 moisture care고요. 이만큼밖에 안 남아서 다시 구입할 예정인데 피치 색상이 있다면 피치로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얘는 카멕스 moisturizing 립밤이고요. 체리 튜브인데 체리향이라서 정말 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립 제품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